자, 앞쪽에 나왔던 거랑 글자로 봤을 땐 똑같아요. 앞쪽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앞에 앞에 그림에서 사람을 지칭할 때 여성을 지칭할 때 제가 뭐라 했어요? 에아라고 했었어요. 근데 사물도 에아예요. 제가 그래서 혼돈을 방지하기 위해서 뒤에 sella라는 단어를 붙여놨습니다. Sella는 그림에서 보듯이 뭡니까? 의자라는 뜻이에요. 이 의자도 주속여대탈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의자는 의자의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라틴어는 그냥 딱 떨어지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우리나라로 말하면 조사가 딱 붙어서 은는, 이가, 을를 이런 게 다 붙어 있어서 한 단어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주속, 여대, 탈인데 에아 앞쪽에서 했으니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한번 해볼게요. 에아, 에이, 우스, 에이, 에, 암, 에, 아라고 했던 걸 배웠었어요. 그런데 이건 대명사에 해당하는 뭐라고 했어요? 영어의 that을 가지고 온 형태고요. 뒤에 있는 sella라는 것을 만약에 굳이 내가 의자라는 것을 직접 그 명사를 가지고 와서 변화를 한다면 뒤쪽에 보시겠지만 이건 이번 시간에는 몰라도 되는 거지만 제가 참고로 알려드립니다. Sella, sellae, sellae, sellam, sella 해서요. 이 뒤에 형태가 아, 아에, 아에, 암, 아라는 것이 단수의 형태를 이루는 형태예요. 얘는 당연히 뭐야? 복수도 있어요. 복수도 아에, 라면 arum에서 is, as, is라는 말이 있지만 거기까지 가면 더 복잡하고요. 단수에 해당하는 아, 아에, 아에, 암, 아. 우리가 예를 들자면 사람일 때 마리아 그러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변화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영어나 한국어에서 생각해보면 어? 고유명사가 바뀐다고? 라고 생각하지 않죠? 라틴어는 바뀝니다. 그래서 아, 아에, 아에, 암, 아. 그래서 마리아는 마리아의, 마리아에게, 마리아를, 마리아로부터 라는 식으로 할 때는 형태가 싹 다 바뀐다는 것도 참고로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사물도 에아라는 말을 지칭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참고로 sella가 어떻게 변하는지, 여성에 해당하는 명사가 어떻게 바뀌는지 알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